오늘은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아주 쉽고 간단하게 금테크를 시작해서 실물 순금을 받을 수 있는 앱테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가만히 있어도 돈 나갈 일만 많죠. 이럴 때일수록 앱테크는 필수 재테크가 아닐까 싶은데요. 특히 저는 최근에 정말 물건이다 싶은 앱을 찾았는데요. 바로 금캐기 앱입니다. 왜 금을 모아야 할까요? 지금 금 1g의 시세가 무려 19만원대. 하지만 전문가들은 금값이 계속해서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솔직히 현금으로 받아서 물가 오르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? 저는 차라리 금으로 모으는 게 훨씬 현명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금캐기 앱은 우리가 모은 가상의 금을 실제 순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. 물론 네이버페이나 기프티콘으로도 교환이 가능해서 활용도는 두말할 필요도 없는데요. 금캐기 앱은 말 그대로 스마트폰으로 금을 캐는 듯한 재미를 주면서 진짜 순금을 얻게 해주는 신개념 앱테크 서비스입니다. 이 앱의 최고 장점은 바로 방치형 앱테크라는 것인데요. 그냥 잊고 지내면 일정 시간이 된 후 자동으로 금을 모아줍니다. 출퇴근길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혹은 자기 전에 한 번씩만 확인하면 되는데요. 화면 구성이 심플해서 복잡한 것을 싫어하는 저 같은 사람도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. 마치 게임처럼 미션을 수행하며 채굴 속도를 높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남들보다 빠르게 금을 모으려면 채굴 속도를 높이는 게 핵심입니다. 먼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금캐기 앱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 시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초대하는 사람과 초대받는 사람 모두 무려 300% 채굴 속도를 높여주는 채굴기를 받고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금캐기 앱에 대한 간단한 리뷰만 작성해도 무려 500% 채굴 속도를 높여주는 채굴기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리뷰는 길지 않아도 되니 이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또한 앱 내에서 제공하는 광고 시청, SNS 구독, 간단한 게임 같은 미션을 수행하면 채굴 속도를 추가로 높일 수가 있는데요. 복잡하지 않은 미션 위주로 틈틈이 참여하면 채굴 속도를 쉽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메인화면 좌측 상단 메뉴에 채굴 가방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모인 광물을 판매해서 추가로 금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잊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. 더욱 대박인 것은 초대받은 친구가 금을 저장할 때마다 금캐기 앱에서 친구가 저장한 금의 30%를 나에게 추가로 지급을 해준다는 사실입니다. 친구 초대는 인원 제한이 없으니 주변 지인들에게 널리 알려 함께 금테크의 재미를 누려보세요.
채굴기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만료가 되는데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. 채굴 정비소에서 일정 비율로 복원해서 계속 채굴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서 만료된 채굴기를 꼭 복원해주세요. 금캐기 앱은 복잡한 재테크는 질색이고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쉽고 간단하게 금테크를 시작해서 실물 순금까지 손에 쥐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알찬 앱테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금캐기 앱 사용 중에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